요즘 제가 매일같이 하는 영어 공부가 있는데요. 바로 챗지피티랑 같이 하는 거예요. 많이 들어보셨죠? 여러분도 혹시 챗지피티를 활용해서 영어 공부를 시도해 보셨나요? 시도해 본 후에 실력이 많이 늘었나요? 아마 대부분의 분들은 어? 왜 별로 차이가 없지? 라고 느끼셨을 거예요. 그건 여러분의 의지가 약해서가 아니라 바로 방향을 제대로 못 잡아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챗지피티 하나만 있으면 올인원으로 영어 회화를 완전히 끝낼 수 있는 커리큘럼을 준비해 봤는데요. 한 번이라도 챗지피티를 써보신 분들은 전혀 어려움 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초급자, 중급자별로 레벨을 나눠서 준비했고요. 또 무료 사용자분들을 위한 활용법까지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웨얼스지니입니다. 영어 공부할 때 왜 챗지피티를 꼭 활용해야 할까요? 사실 제일 큰 이유는 예전에는 원어민들이랑 일 대일로 회화 수업을 하려면 몇십만 원씩 내야 했잖아요. 근데 챗지피티는 무료 혹은 한 달에 삼만 원 정도의 유료 구독을 하면 이십사 시간 대기 중인 나만의 영어 선생님이 생기는 거예요. speaking 스터디에 몇십만 원, 몇백만 원 다 쏟아부었던 사람이었거든요. 지금은 이렇게 좋은 도구가 있는데도 잘 활용을 못하고 계시면 너무 아깝잖아요. 오늘은 돈 들여서 과외 받는 것보다 훨씬 효율적으로 챗지피티를 이백 퍼센트 활용할 수 있는 세팅법이랑 훈련법을 차근히 보여드릴게요. 제가 열심히 수정해서 다듬어온 프롬프트를 같이 활용할 건데요. 이 프롬프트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초보자용 영어 채널 English Easy Practice의 학습 흐름 구조를 참고했습니다. 먼저 전체 흐름은 상황 설정, 그리고 핵심 표현을 알려주고 지피티와 role-playing을 한번 하고 쉐도잉하는 이 흐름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진짜 꿀팁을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 챗지피티에서 음성 모드를 사용할 때 음성을 직접 선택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이렇게 보이스 모드를 활성화하시고 오른쪽 상단에 짝대기 두 개 있는 버튼 있죠? 그걸 누르시면 남성, 여성의 목소리뿐만 아니라 톤이나 발음이 다른 여러 가지 음성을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따라하고 싶은 스타일의 목소리를 골라서 공부하시면 훨씬 효과적으로 하실 수 있습니다. 챗지피티 설정 과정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챗지피티 피씨 버전을 접속해 주시고요. 여기 왼쪽에 사이드바에 보면 탐색하기라는 버튼이 있어요. 탐색하기를 눌러보면 남들이 만들어 놓은 챗지피티가 이렇게 쭉 나오죠. 저희는 여기서 나만의 챗지피티를 만들 겁니다. 오른쪽 상단에 있는 만들기 버튼을 눌러주시고 그러면 나만의 챗지피티를 만들 수 있게 이제 구성이 나와요. 이름에 저는 초급자용 영어회화 튜터라고 입력을 하고 설명은 아무거나 적어도 상관없습니다. 비워놔도 되고요. 영어회화를 돕기 위한 원어민 튜터, 그리고 이 지침에 제가 준비해놓은 프롬프트를 복사 붙이기를 할 겁니다. 프롬프트는 설명란 그리고 고정 댓글란에 나중에 넣어둘게요. 그리고 여기 대화 스타터에 영어회화 시작하자 라고 넣어줄게요. 그러면 저희가 챗지피티를 봤을 때 첫 화면에 이렇게 말풍선처럼 뜨는 것들 있죠? 그걸 나중에 활용을 할 건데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만들기를 눌러줍니다. 네, 이렇게 저장을 누르면 저만의 챗지피티가 만들어집니다. 초급자용 영어회화 튜터, 그리고 여기 나오는 영어회화 시작하자, 대화 스타터를 저희가 활용을 할 거예요. 여러분만의 맞춤형 영어 튜터 완성됐고요. 정말 쉽죠? 그럼 이제부터 챗지피티가 영어 선생님으로서 어떤 방식으로 우리를 이끌어줄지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대화 스타터를 클릭하면 오늘의 새로운 미션이 자동으로 뜨는데요. 저희가 오늘 부여받은 미션은 바로 카페 직원과 손님으로 대화하기 같은 상황이에요. 간단한 상황 시나리오, 이 상황에서 꼭 필요한 핵심 표현, 그리고 밑에는 전체 대화 예시까지 꼼꼼하게 제공을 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오늘의 꿀팁, 어, 정말 유용한 꿀팁을 제공해주니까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한번 눈으로 쭉 읽어두시면 좋아요. 스텝 투에서는 챗지피티가 먼저 이 일 인 이 역으로 시연을 해줍니다. 음성 모드를 켜고 제가 시작이라고 말하면 직원과 손님 역할을 혼자서 연기해주니까 우리가 직접 말하기 전에 흐름을 잡을 수가 있어요. 스텝 쓰리에서는 본격적인 role play가 시작이 되는데요. 챗지피티가 직원 역할을 하고 저희가 손님 역할이 돼서 role-playing을 해보는 거예요. 이때 캡션을 잘 활용하시면 핵심 표현 그리고 상황이 계속 화면에 떠있기 때문에 보고 따라 읽으시면 됩니다. 스텝 사, role play가 끝나고 나면 새로운 표현들과 새로운 질문을 제공을 해주는데요. 저희가 직접 생각을 해서 대답을 할 수 있도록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그렇게 두 번째 role play가 끝나고 나서는 최종 피드백을 받아요. 마지막 단계, 영어 회화에서 빠질 수 없는 shadowing이겠죠? 원어민의 발음, 억양, 강세 정확히 카피해서 따라 해보는 거예요. 그럼 이제 직접 보여드릴게요. 먼저 음성 모드를 활성화를 하고 시작이라고 말을 합니다. 시작!
안녕하세요. 튜터 지니입니다. 제가 먼저 대화 시연을 보여드릴게요. Hi, what can I get for you today? Can I get a cappuccino, please? Sure. Would you like it to go or for here? That's all, thank you. 준비되셨나요?
준비됐어.
바로 시작해 볼게요. Staff, hi. What can I get for you today?
그러면 저는 다시 위로 올라가서 dialogue를 보고 대답을 해요. Can I get a cappuccino, please?
Sure. Would you like it to go or for here?
I'll have it to go.
이제 스텝 사로 넘어갈게요. 새로운 표현 두 개는 Could I try an iced latte? 아이스 라떼 맛볼 수 있을까요? 새로운 질문은 Would you like to add any pastry with that? 페이스트리 같이 추가하시겠어요? 새로운 질문에 대해서는 role play 때 직접 자유롭게 대답해보세요. 이 표현들을 사용해서 응용 challenge에 도전해보시겠어요?
좋아.
Customer, I'd like a small Americano. Would you like to add any pastry with that? 그럼 시작할게요. Staff, hi. What can I get for you today?
Can I get a cappuccino, please?
Would you like to add any pastry with that?
Sure, I would love to try that.
이제 스텝 칠 최종 종합 피드백으로 넘어갈게요. Sure, I would love to try that. 대신에 Sure, I'd love to try one 이라고 하면 더 자연스럽습니다. one을 넣으면 어떤 페이스트리를 하나 선택했다는 느낌이 더 들거든요. 추가 어휘 세 개는 whipped cream, 디카페인 fruit, 내리다 우려내다. 추가 문장은 Could I get that with almond milk, please?
마지막 단계는 shadowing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이제 스텝 팔 shadowing 연습으로 넘어갈게요.
좋아.
좋아요. 첫 번째 문장부터 따라해 볼게요. Can I get a cappuccino, please?
Can I get a cappuccino, please?
Have it to go.
I'll have it to go.
정말 잘하셨어요.
제가 이 프롬프트를 열 번은 넘게 챗지피티랑 실험을 하면서 수정을 열심히 해봤는데요. 이 같은 프롬프트라도 한 번씩 새로운 표현을 까먹거나 아니면 새로운 질문을 까먹고 응용 버전에 넣지 않는 경우가 종종 있더라고요. 그런 경우에는 새로운 표현을 안 넣어줬어. 넣고 다시 시연 보여줘. 이렇게 명령을 하면 제대로 해주니까 마음 편하게 명령을 내리시면 됩니다.
영어 회화는 단순히 표현 하나만 외운다고 늘지 않거든요. 그 표현이 어떤 상황에서 쓰이는지 그 앞뒤 맥락까지 같이 이해를 해야 실제 상황이 왔을 때 입 밖으로 꺼내 볼 수가 있습니다. 상황 시나리오와 함께 핵심 표현을 배우고 또 바로 role play를 해보고 그리고 shadowing까지 이어지는 이 학습 구조가 실전 대화로 연결되도록 설계된 거예요. 그럼 이제 중급자용 프롬프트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중급자 단계에서는 테드톡이나 실제 영어 인터뷰 영상을 발췌해서 더 깊이 있는 주제를 가지고 토론을 하면서 영어를 확장할 수 있는 방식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총 다섯 개의 단계로 준비되어 있고요. 영어 회화 시작하자라는 설정해놓은 스타터를 누르면 오늘 학습할 주제에 대해서 자동으로 제시됩니다. 오늘의 영상 주제와 제목, 영상의 영문 요약과 한국어 요약이 함께 제공이 돼요. 또 영상 속에서 꼭 알아야 할 핵심 표현과 어휘도 예문과 함께 제공이 되죠. 그리고 마지막에는 토론용 질문 세 가지, 영문 영상 링크까지 다 준비가 됩니다. Step 이에서는 본격적으로 토론을 시작을 하는데요. 세 가지 질문에 대한 토론을 마치고 나면 제가 role play를 역시 할 수 있도록 구성을 해놨는데요. 상황은 오피스 회의 혹은 프레젠테이션, 실제로 비즈니스 영어를 써야 되는 업무나 학업에서 바로 활용할 수 있도록 role play를 구성해 놓았습니다. Role play가 끝나면 저에게 피드백을 주겠죠. 이 단계에서는 어색했던 표현들을 대체할 수 있는 표현들을 알려주고 보완할 점을 제시를 해주는 거죠. 제일 마지막에는 shadowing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특히 테드톡이나 영어 인터뷰처럼 살아있는 영어 자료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고급 어휘나 표현들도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장점이에요. 그러면 중급자용 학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Here's the first question. Do you agree that society values extroverts more than introverts?
Yes, I do agree. Extroverted people tend to stand out in a group or community. For the management, for example, they would consider extroverted people who tends to voice up.
As your manager, I say, we're discussing how to support introverts on our team. Do you have any thoughts on how we can help introverts?
You bring a peer evaluation system.
Overall, you communicated your ideas well and stayed focused on the topic, which is great. Good expression you used. That was a strong, relevant term.
우리가 미팅에 있고 나는 매니저의 포지션이야. 매니저로서 너한테 이 질문을 하면 넌 어떻게 대답을 할 것 같아? Role-playing을 직접 해보는 거죠. 그러면 이제 shadowing으로 한번 넘어갈게요.
Ready for shadowing practice next?
Yes.
Introverts are often undervalued in workplaces.
Introverts are often undervalued in workplace.
That was perfect.
내 지피티를 만들고 custom화를 하는 게 사실은 유료 사용자만 가능한 기능인데요. 무료 버전에서도 같은 훈련이 가능합니다. 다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바로 프롬프트를 매번 복사 붙이기를 해 넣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무료 사용자분들을 위해서도 설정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네, 이거는 제 챗지피티 무료 계정인데요. 한번 여기서 제가 사용한 프롬프트를 직접 복사 붙여넣기를 해볼게요. 아까랑 똑같이 오늘의 미션, 카페와 직원, 손님 대화하기, 상황 시나리오, 핵심 표현, 전체 대화 예시, 오늘의 꿀팁까지 다 제공을 해주죠. 여기서부터는 유료 버전과 동일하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voice mode로 전환을 하고 시작이라고 말을 해볼게요.
제가 먼저 대화 시연을 보여드릴게요. Hi, what can I get for you today? I'll have it to go. Thank you. 준비되셨나요?
아까 유료 버전이랑 정말 똑같이 활용을 할 수가 있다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 옆에 씨씨 무료 버전에서도 똑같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유료 구독을 하고 계신 분들은 제가 처음에 알려드린 방법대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무료 사용자분들은 아, 이거 하려고 유료 구독을 해야 하나? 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그냥 지금처럼 무료 버전에서 프롬프트를 복사해서 쓰셔도 충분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챗지피티를 이백 퍼센트 활용해서 회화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여러분도 얼른 직접 해보고 싶어지지 않으셨나요? 저도 지금 매일 중급자용 프롬프트로 영어 공부를 하고 있는데 눈에 띄게 달라지는 게 보여서 여러분도 꼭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shadowing을 조금 더 깊이 배우고 싶으시다면 K-pop Demon Hunters를 활용해서 올린 미드 shadowing 정복 영상을 꼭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비영어권 국가 중에서도 원어민처럼 영어를 잘하는 네덜란드인들의 영어 비결이 궁금하시다면 제 바로 직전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꼭 한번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웨얼스지니에서만 볼 수 있는 영어 공부에 진짜 도움이 되는 길잡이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